안녕하세요. 기수 조교사 출신 혈통 전문가 허재영 인사 올립니다. 이번 주도 출마 투표전 눈여겨보셔야 되는 말 한 마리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소개해드릴 말은 30조 마방의 디아나고요. 자, 파워블레이드 당대특급 사이에서 태어난 3세 암말입니다. 재작년 장수 1세마 경매에서 2천만원 최저가에 구매한 말인데 혈통적 잠재력만큼은 상당히 좋습니다. 부계 쪽은 한국 경마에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매니피와 그의 대표 자마라고 볼 수 있는 파워블레이드고요. 모계 쪽은 일본의 전설적인 시순말 썬데이 사일런스 계열입니다. 매니피와 썬데이 사일런스, 한일 합작 명품 혈통조합이죠. 자, 모계 형제마들 중에는 매니피와 교배한 클린업 특급과 당대 퀸이 특히 좋은 경주력 보여줬습니다. 모마인 당대 특급 매니피와 유난히 배합이 잘 맞는데요. 자, 매니피가 죽어서 더 이상 매니피와는 교배를 할 수가 없죠. 자, 매니피 대안으로 떠오르는 말이 그의 아들 파워블레이드인데요. 자, 디아나 역시도 클린업 특급이나 당대 퀸 이런 말들과 배합 자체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순말인 클린업 특급 정도의 능력치를 기대하기는 좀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고요. 같은 암말인 당대 퀸 정도는 띄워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자, 혈통은 상당히 좋은 말인데 좀 실전 경주에서 허무하게 꼴찌만 두 번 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는 30조 마방으로 이적하고 2월 연습주행에서 상위군 재건마들을 상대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2초 초반의 기록을 여유있게 작성했습니다. 자, 지난달 연습주행 영상 한번 볼게요. 자, 10번 게이트고요. 자, 빠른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권에서 레이스를 주도한 후 마지막까지도 근성있게 뛰어주면서 2초 3타임을 작성했습니다. 당시 가벼웠던 경주로 상태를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좋은 기록입니다. 자, 봄으로 넘어가는 지금 시점이 3세마들에게는 2차 성징이 오는 시기입니다. 자, 3세에 접어든 디아나가 급격하게 힘이 차면서 좋아지는 과정인데요. 최근 약해진 6등급 편성을 감안한다면 이번에는 반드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토요경마 1경주 1200m 출전인데 제가 좀 마무리 훈련까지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허필경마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